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농현비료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몇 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목소리가 많이 안 좋네요. 자, 그래도 업입니다. 자, 열매를 한번 보세요. 또 겁나 커. 또 무시 길쭉하죠. 이거 은하수입니다. 은하수가 길쭉해요. 길쭉해. 자, 생장점은 이미 다 잡히기 시작합니다. 자, 저는 이분한테 물이랑 질소를 좀 해주자고 표현하는데 생각보다 잘 안됩니다. 자, 현재 그냥 봤을 때 작황은 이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우리는 엇가리도 달아야 되고 저쪽 드블리도 따야 되고 세불까지 봐야 되는데 이거 물러요, 물러. 자, 아무리 이뻐도 순이 안 튀어나오면 헛방입니다. 자, 열매 저 정도 크기 봤을 때 20일, 20일이죠. 지금부터 배도 좀 불려야 되고, 자, 해야 되는데 보는 눈은 같습니다. 흐름이 있어요. 수정, 열매 비대, 그리고 이제 열매가 확실히 자리 잡았을 때 그때부터 생장점이 확확 얇아지고 멈춥니다. 저걸 꾸준히 빼내야 됩니다. 저게 멈추면 그대로 드블리가 멈추는 겁니다. 자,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제가 뭐 표현하는 것보다 직접 보면 아시는 거니까. 자, 지금 얘가 이쯤인 것 같은데 얘는 그나마 괜찮고, 잎이 좀 안 좋은 잎이 있었어요. 지금 잎이 안 좋은 건 하나밖에 없죠. 얼룩이 바이러스. 자, 작물이 약해지면 여기 있네. 작물이 약해지면 잎이 상하고, 잎이 상하면 열매가 상한 겁니다. 제가 지금 타고 올라가죠. 자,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이게 열매가 달린 여기 얘들도 색이 빠지면 그러면 얼룩이 쪽으로 갈 확률 높아요. 자, 일단은 저런 부분도 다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을 줘야 됩니다. 물량도 이제는 증가를 시켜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재배를 해야 됩니다. 자, 뭐 그냥 보기에는 괜찮죠? 딱 봤을 때 이쁘다 이건 솔직히 아니에요. 딱 봤을 때 살짝 넘어야 됩니다. 살짝 넘기 전이 열매가 많이 달립니다. 요래 하면 이쁘긴 이쁘겠죠? 근데 아유, 뭐 꽃봐요, 꽃. 이게 참외꽃이죠. 너라 이뻐해. 자, 저는 지금부터 살짝 넘길 겁니다. 자, 참고하세요. 견문록 많이 봐야지 그 받는 걸 기준으로 장단점을 만들고 장단점을 기준으로 자기만의 색깔을 만드는 겁니다. 많이 보고 관찰하세요. 자, 이상입니다.